여러분, 제가 돌아왔습니다. 잘 있었죠? 별일 없었죠? <laughs> 이번 주 영상은 바지 모아서 갖고 왔습니다. 제가 잘 입고 있고 돌려입기 잘하고 있는 핏 보장된 팬츠들, 데님, 슬랙스, 엄청 엄청 편한 밴딩 바지 등등 가지고 왔는데 가격선 너무 비싸지 않은 선에서 어, 가지고 왔거든요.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이 그레이 컬러 wide low-rise 데님인데 어, H&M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일단 가격이 착하고 이 데님이 아마 제가 지난 한 두 달 동안 가장 많이 입은 데님이 아닌가 싶어요. low-rise가 조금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지금 바지 트렌드가 low-rise로 많이 옮겨가고 있고, 특히 저처럼 체형이 상체 짧고 뱃살 많고 하체가 좀 키에 비해 기신 분들 있죠. 우리 같은 체형은 high-rise를 잘못 입으면 가슴 바로 밑에 바지가 와요. <laughs> 뭔지 알죠? 그래서 비율이 좀 안 좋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상체가 짧은 저 같은 체형은 이런 low-rise로 좀 골반에 걸쳐 입었을 때 전체적인 비율이 좋아 보이면서 좀 늘씬해 보이는 어, 그런 경향이 있어요. 또 이 스트링 포인트에 좀 집중을 해보셔야 되는데 이런 스트링 포인트가 있는 데님들이 지금 엄청 많이 나왔거든요. 라운지웨어의 편안함이 데님에 녹아있는 이런 류의 팬츠들이, 데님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가지고 있으면 좀 쿨한 무드가 납니다. 이게 딱 있으면 요거가 보이는 것만으로도 뭔가 조금 꾸안꾸 느낌이 더 나요. 약간 좀 편안한 느낌의 데님? 이런 게 딱 살려지면서 전체적인 룩이 되게 쿨해요. 저는 이게 삼십육인데 제가 삼십사, 삼십육 좀 걸쳐 입는데 삼십육 했거든요. 근데 한 사이즈 작게 할 거라는 후회가 들긴 합니다. 굉장히 크고 와이드해서 두 사이즈 걸쳐 입는 분들은 작은 쪽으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기본 블랙 팬츠 이거 그냥 있어야 되거든요. 뭐 아침에 늦게 일어났다든지 전날 코디 안 짜놨다든지 뭐 급하게 나가야 될 때, 이럴 때 얼른 꺼내서 코디 빨리 완성시키고 나갈 수 있는, 좀 믿을 수 있는 그런 바지 있어야 돼요. 저 이거예요. 룰루레몬 제품인데 룰루레몬 뭐 운동복으로 워낙 유명하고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냥 일상복으로 입을 수 있는 데일리한 바지도 여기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두 개 갖고 왔거든요. 요거하고 요거 두 개가 되게 다른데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. 일단 이거는 플레어 라인이에요. 플레어 라인이라 허벅지는 살짝 붙고 무릎 아래에서 탁 어, 퍼지는 그런 라인인데, 이런 플레어 라인이 입었을 때 체형 보정이 되게 잘 돼요. 다리가 좀 길어 보이고 좀 슬림해 보이는 그런 라인이거든요. 그래서 체형 상관없이 제가 굉장히 추천드리는 바지고, 내가 약간 벅지가 두껍다, 허벅지가 좀 그렇다 그런 분들도 이런 플레어 라인이 오히려 살짝 핏대면서 떨어지기 때문에 하체가 그렇게 많이 부각되지 않고 전체적으로 슬림해 보여요. 너무 편해요. 아무것도 안 입은 느낌이에요. 정말로. 그래서 아무것도 안 입은 느낌이면 엄청 가벼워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소재가 엄청 두껍고 막 타이트하게 쫀쫀한 이런 느낌이 아니거든요. 얇아요. 그래서 제 느낌에는 겨울 빼고 봄, 여름, 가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인데 이렇게 얇으면서도 이 핏 보정이 정말 확실하게 돼요. 그게 진짜 소재의 사이언스 같은데 얇고 하늘하늘 느낌, 하늘하늘한 느낌이 입은데 입었을 때 뭐 Y존이라든지 엉덩이나 뭐 허리나 뱃살 부분 이런 데가 접히지 않고 평평해요. 이제 우리 여행 갈 때 공항룩 있죠. 너무 딱이야.
장시간 앉아있어야 되는 공항 이럴 때 너무 딱이고, 뭐 요가나 가벼운 운동, 뭐 등산, 산책 이렇게 가벼운 운동에도 너무너무 좋은데 이게 핏이 그렇다고 해서 엄청 운동복스럽지 않아요. 전혀. 딱 예쁜 플레어 라인 슬랙스 같은 느낌이거든요. 밴딩 슬랙스. 그래서 입었을 때 핏은 전혀 상의를 어떻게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일상생활에 출근 룩으로, 데일리 룩으로 굉장히 활용을 잘할 수 있는 그런 핏이라 전 너무 좋았는데, 이 팬츠가 운동복스럽지 않은 이유는 저는 또 이 포켓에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기본 그루브 팬츠 라인에 포켓이 추가된 라인이거든요. 근데 옷이 특히 하의가 뭐 스커트가 됐든 바지가 됐든 원피스가 됐든 포켓이 하나 있고 없고가 전체적인 attitude에도 조금 반영이 되고 무드 자체에도 조금 더 갖춰진 바지, 완성된 바지 같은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전 이 포켓도 너무 좋았는데 이 포켓이 있지만 겉으로 봤을 때 포켓이 튀어나온다든지 뭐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이 슬림하게 그대로 핏은 유지가 되면서 포켓은 있는, 그래서 뭐 카드 같은 거나 잠깐 어디 나갈 때 그런 건 쏙 넣을 수 있는. 이 팬츠 입을 때 저는 신발을 스틸레토한 거 좀 즐겨 신거든요. 스틸레토하게 좀 앞코가 뾰족한 플랫 슈즈나 좀 뾰족한데 굽 약간 있는 kitten heel이나 그런 거에 매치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나일론 폴리 소재예요. 어, 그 느껴지시죠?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막 진짜 진짜 캐주얼한 운동화 같은 걸 매치를 하면 저는 그거 입고 회사 가기에는 조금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룩이 완성돼, 완성도를 좀 높이려면 신발을 좀 깔끔하게 좀 시크한 걸 딱 신어줬을 때 나일론 폴리 혼방에 이런 바지를 매치하면 금방 완성도가 확 올라가요. 상의를 되게 대충 입어도. 제가 선택한 게 이게 아시안 핏이에요. 여기가 글로벌 브랜드이기 때문에 아시안 핏도 있고 글로벌 핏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데 전 아시안 핏으로 사이즈 스몰 선택했거든요. 제가 키 백육십사에 보통 상의는 오십오 입고 그다음에 이십육 입는 허리인데 뱃살이 많아서 제가 이십육, 이십칠 걸쳐 입어요. 근데 스몰 선택했는데 딱 좋아요. 사이즈는 평소 입으시는 정 사이즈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신축성이 좋은 소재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가도 너무 작게 가도 상관없이 정으로 갔을 때 이 소재 자체가 본인의 체형에 착 맞게 붙거든요. 그러니까 사이즈는 꼭 정 사이즈로 가시고, 그 다음은 룰루레몬의 일자핏 팬츠예요. 플레어 라인이 나는 조금은 부담스럽다 그런 분들 계시죠? 이거 찰랑이고 촤라락 떨어지는 일자핏 팬츠라서 진짜 칠 일에 칠 일은 입을 수 있는 팬츠거든요. 어, 요거는 똑같이 밴딩 있고 여기에 이 스트링 포인트가 요 보이시죠? 요게 있어요. 그래서 밴딩이라서 원래도 편안하지만 이걸로 어느 정도 좀 사이즈 조절도 가능한 그런 팬츠인데 얘도 포켓 있어요. 포켓 있고 컬러가 블랙인데 얘는 어쩐지 살짝 블랙보다 좀 밝은 블랙이다, 약간 워싱된 컬러 같다 그런 느낌이 드는 컬러거든요. 보이시죠? 좀 밝아요. 근데 이게 원단이 독특한 게 겉에가 좀 보송보송하게 막 솜털 있죠? 막 복숭아 솜털 같은 것처럼 보송보송하게 겉에가 조금 처리가 돼 있어요. 그래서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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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드러워요. 근데 안감은 안감은 또 이렇게 그냥 달라요. 그냥 일반 블랙이고 겉감 처리가 이렇게 보송하게 돼 있어서 정말 정말 부드러워요. 그리고 얘는 두께감이 첫 번째 보여드린 플레어 팬츠보다 두께감이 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또 영리한 게, 스마트한 게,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촤르륵 이런 핏의 팬츠들은 소재가 얇으면 너무 하라라라라 막 바람 불면 바지 막 펄럭펄럭거리고 그래서 좀 멋이 안 나요. 이렇게 일자 파, 바지 좀 촤라락하게 떨어지는 건 무게감이 있어줘야 찰랑한 그 느낌이 무게감 있게 촥 떨어지거든요. 모달 소재 뭔지 아시죠? 부들부들한 그거. 그래서 폴리, 모달, 폴리우레탄 이거 혼방이라 차르르 떨어지는 그 루즈 핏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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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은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할 스타일이고, 요거는 여러분들 그냥 데일리 슬랙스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입으면 돼요. 저는 박시한 블레이저에 셔츠에 받쳤는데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. 운동화, 힐, 뭐 플랫 슈즈, 로퍼 안 가려요. 정말 데일리 바지로 여러 코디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입고 나가면 되는 정말 딱 그 바지거든요. 뭐 소프트 스트림 라인에 Asian fit, global fit이 있고, 저는 이게 일자 핏이거든요. 일자 fit, jogger fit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글로벌 핏, 일자 핏 이렇게 선택했어요. 백육십사에 이십육 입는데 이걸 제가 어, 사이즈 사, 오 사이즈, 어, 우리나라 오 사이즈 사이즈 사 했는데 딱 좋아요. 팬츠는 핏이에요, 여러분. 핏이 다 왔는데 핏을 잘 고르려면 나한테 맞는 사이즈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. 그런데 룰루레몬 팬츠들이 제가 또 데일리 팬츠로 왜 추천을 꼭 드리냐면 사이즈가 꼭 있어요. 내한테 맞는 거 백 퍼센트 꼭 있어요. 정말 사이즈 폭이 커서 전 이거 사 사이즈예요. 한국 사이즈 오에 해당되는 사이즈인데 사이즈 삼십삼부터 나와요. 이십 사이즈가 있어요. 이십. 그러니까 여기 가로치고 백이십이라고 보이시죠? 그러니까 칠칠팔팔 그 이상의 사이즈까지 다 나와요. 본인이 원하는 어, 정핏으로 그냥 가시면 되고, 무조건 나한테 맞는 예쁜 바지 사이즈 룰루레몬에 있어요. 그 다음은 브랜드 아르켓의 이 데님인데 포켓 디테일이 너무 예쁘죠? 얘는 high-rise고 와이드 핏인데 어, flared 라인으로 일단은 아르켓에는 구분이 돼 있어요. 근데 완전 드라마틱하게 쫙 붙고 탁 퍼지는 그게 아니라 와이드한데 어, flared 라인으로 살짝 퍼져서 입으면 키가 진짜 커 보이고 다리가 진짜 길어 보여요. 그래서 핏이 너무너무 예쁜 바지인데 얘는 high-rise예요. 이렇게 high-rise로 갈 때는 저는 완전 프렌치 바이브로 가고 싶더라고요. 이런 포켓 디테일이나 이 데님의 컬러나 high-rise나 이런 게 모두 다 되게 좀 모던한 프렌치 바이브가 나요. 봄, 여름에 제일 예뻐요. 아우터 위에 입는 것보다 위에 사랑스러운 그런 lacy한 블라우스나 약간 깜찍한 크롭 티셔츠나 거기에 바스켓백 하나 들고 플랫 슈즈나 뭐 clog나 로퍼나 그렇게 했을 때 진짜 너무 시크한 프렌치 느낌이 굉장히 잘 나는 옷이라 저처럼 프렌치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정말 one pick 데님이에요. 완전 연청 데님도 하나 있어야 돼요. 특히 봄, 여름에 너무너무 예쁜 컬러인데 전 브랜드 오르 제품이에요. 요거 완전 와이드 데님. 그리고 절개 라인이 이렇게 들어있는 게 디자인 포인트가 있고 low rise예요. 근데 이 데님도 사이즈 폭이 좀 있고 기장도 선택할 수가 있어요. 숏 기장, 오리지널 기장, 롱 기장. 저는 오리지널 선택했는데 딱 좋더라고요. 적당히 기장감이 좀 있어서 낮은 걸 신어도 좀 스타일리시하고 굽이 있는 걸 신어도 예쁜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있는 바지고 와이드 데님의 low rise라 입으면은 요거 하나만 입고 상의를 그냥 티셔츠 하나, 굉장히 심플하게 담백하게 가도 바지가 좀 멋을 내주는 역할이 있는 그런 옷이라서 무뚝뚝한 스판기 없는 느낌에 이, 이 밝은 데님 컬러가 만나서 입으면 또 시크해요. 근데 제가 또 좀 시크한 룩을 좀 좋아하는지라 입었을 때 시크한 바지 좋아하는데 이거 딱이에요. 지금부터는 데님 말고 일반 슬랙스랑 다른 팬츠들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는 요거 자라 신상이에요. 너무너무 예쁜 베이지 팬츠인데 밴딩이고 여기 또 스트링 포인트 보이시죠? 이 팬츠도 보면 그냥 딱 기본 아무것도 없는 그냥 팬츠거든요. 핀턱 디테일도 있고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밴딩에 스트링 있죠? 여기에 이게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있는 게 훨씬 낫죠. 되게 쿨해지죠. 그래서 이 포인트도 너무 좋고 포켓 있고 엉덩이에도 포켓 있어요. 근데 이런 기본 밴딩 팬츠 같이 디테일 없는 바지들이 여기 주머니나 엉덩이 포켓이나 이런 게 아예 없으면 좀 추레해 보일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바지 같아 보이고 더 완성도 있게 보이고 싶으면 이런 포켓이나 작은 디테일들이 사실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저는 이 부분도 마음에 들었고 컬러가 연한 베이지 아니고 딱 정석 맛있는 라떼 컬러 그 색이에요. 그래서 전 너무 밝은 컬러 베이지는 또 좀 코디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어느 정도 조금 베이지만의 개성이 묻어나야 다른 옷들이랑도 좀 블렌딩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컬러도 마음에 들었고 핏은 딱 기본 wide long fit이에요. 그래서 그냥 완전 휘뚜루마뚜루 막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인데 소재가 겉에가 좀 따뜻하게 가공이 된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아주 빳빳한 코튼 느낌이 아니라 좀 보들보들 좀 따뜻한 느낌의 질감의 옷이라서 지금부터 뭐 봄, 가을, 간절기용으로 활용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바지예요. 그 다음은 퀄리티 좋은 블랙 울 슬랙스예요. H&M 제품이거든요. 얘는 울이 들어가 있어서 소재 이렇게 보면 아, 소재가 좀 좋네 이런 게 티가 나요. 육안으로 티가 나고 가격대도 이게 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소재와 가격이 좀 좋고 가격도 좀 있지만 그 가치를 하는 그런 바지인데 얘는 핏이 어, 스트레이트 핏에 가까워요. 그래서 완전 와이드하게 팍 퍼지거나 지나치게 롱하거나 이러지 않고 깔끔한 스트레이트 핏인데 아주 슬림하진 않은 정말 데일리한 핏이라서 이 소재도 그렇고 컬러도 블랙이고 스트레이트한 이 라인까지 출근 룩으로 제가 정말 정말 강추하고 싶은 바지고 밴딩이 좀 넓어요. 근데 전 처음에 이게 걱정했거든요. 이 밴딩이 좀 넓으면 가끔 이 밴딩 넓은 게 좀 옷의 룩을, 룩의 느낌을 너무 방해할 때가 있는데 이거 그냥 괜찮더라고요. 어, 그렇게 심하지 않고 여기에 핀턱 주름이 있거든요. 앞에. 이 주름이랑 이 밴딩의 주름이랑 그냥 자연스럽게 이 부분이 그냥 어우러져요. 물 들어간 슬랙스인데 두께감이 막 두껍게 겨울용 그런 느낌 아니고 딱 봄, 가을용, 간절기용이에요. 그래서 두께는 딱 지금 입기, 입기 좋고 이 위에 오히려 되게 캐주얼하게 스웨셔츠나 뭐 후드 집업이나 이거 입고 볼 캡 쓰고 너무 예쁘고 힐을 신든 로퍼를 신든 운동화를 신든 그냥 신발 이런 거 안 가리고 밴딩으로 편안하게 출근 룩으로 딱 좋은 팬츠예요. 제가 찰랑이는 그레이 슬랙스 찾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 자라 신상에 딱 있더라고요. 바로 요건데 이거는 찰랑이는 와이드 슬랙스 그 느낌이에요. 완전 도시적이고 시크한 그 느낌. 앞에 여기 어 핀턱 디테일 보이죠? 여기 완전 그냥 딱 진짜 기본 슬랙스예요. 뒤에 디테일, 여기 뭐 포켓 엄청 와이드해요. 보이시죠? 와이드하고 찰랑이는 어, 이런 소재인데 아주 얇지 않고 살짝 무게감 있으면서 찰랑이는 디자인이라 입으면 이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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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크해요. 근데 저는 시크한 스타일 워낙 좋아해가지고 이거 입자마자 이것도 가성비가 내리는구나 했는데 이 슬랙스는 분명 바빠 죽겠는데 얼른 입고 나가고 그런 종류의 슬랙스는 아니에요. 그렇게 엄청 편안한 무드의 슬랙스는 아니지만 찰랑이고 엄청나게 큰 이 와이드 폭에 주는 그 멋스러움, 스타일리시함이 있는 옷이라 어, 출근 룩으로 제가 너무너무 강추하고 싶은 스타일이고 사실 저는 이렇게 개성이 좀 있잖아요. 이거 자체로도 좀 존재감이 있는 바지이기 때문에 그냥 되게 심플하게 상의 입고 이거 입는 거 제일 좋아해요. 그렇게 입었을 때 뭔가 그런 매력이 베이직하면서도 심플한 매력이 가장 잘 사는 옷이라 이제 옷장 딱 열고 너무 편안한 옷만 있는 것 같다 또는 그레이 바지, 그레이 슬랙스 하나도 없으신 분들이 멋내기용으로 어, 갖고 있으면 좋은 바지예요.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또 픽하시고 싶은 거 사이즈 성공하셔서 또 이제 스파 브랜드 옷들을 제가 대부분 갖고 왔기 때문에 좀 솔드 아웃이 되면 되게 아쉬울 때가 많은데 원하시는 사이즈 있을 때 빨리빨리 get하시고 <laughs> 또 룰, 룰루레몬 제품들도 홈페이지 가셔서 제가 더보기란에 다 남겨드릴게요. 어, 확인해 보시고 또 제 인스타그램 놀러 오셔도 되고 그럼 전 다음 영상 들고 곧 돌아올게요. 안녕!